대사께서 조계의 보림도량에 이르렀을 때 소주 자사 위거가 관료들과 함께 입산하여 대사께 대범사 강당으로 나오시어 대중들을 위해 마하반야 바라밀법을 설하여 주시기를 청하였다. 대사께서 법좌에 오르시니 자사와 관료 30여 명과 유가의 선비 30여 명, 비구와 비구니 도인과 속인 1000여 명이 동시에 절을 하며 정법을 하였고 이에 대사께서 이르셨다. 선지식이여, 모두 마음을 깨끗이 하고 마하반야 바라밀을 생각하라. 대사께서 한참 동안 묵묵히 계시다가 다시 대중에게 이르셨다. 선지식이여, 보리자성이 본래 청정하니 다만 이 마음을 쓰면 곧 성불하여 마치리라. 선지식이여, 들어라. 혜능의 행적과 법을 얻은 내력을 말하리라. 나의 아버지는 본관이 범양이다. 좌천되어 영남으로 와서 신주 사람이 되었으나 불행히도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시고 늙은 어머니만 홀로 남게 되었느니라. 뒤에 남해로 와서 가난한 살림을 꾸리기 위해 나무를 하여 시장에 내다 팔았다. 하루는 어떤 손님이 나무를 사서 객점으로 옮기게 하기에 객점에 나무를 두고 돈을 받아 문 밖으로 나오다가 한 손님이 경을 읽는 소리를 들었느니라. 마땅히 머무르는 바 없이 그 마음을 낼지니라. 이에 마음이 열리고 깨달음을 얻어 물었느니라. 손님께서는 무슨 경을 외우고 있습니까? 금강경입니다. 그 경을 어디에서 얻었습니까? 나는 기주 황매현의 동선사에서 오는 길인데 그 절에는 오조홍인 대사께서 교하며 계시고 문인이 1000여 명이나 됩니다. 나는 그곳에 가서 예배한 다음 이 경을 듣고 받아왔습니다. 오조대사께서는 늘 승속들에게 다만 금강경을 수지하면 스스로 견성하여 곧바로 성불한다고 권하십니다. 나는 이 말을 듣고 숙세에 인연이 있음을 느꼈느니라. 그때 또 다른 손님 한 분이 은열량을 주면서 말하였느니라. 노모의 옷과 양식을 넉넉히 마련한 다음 황매현으로 가서 오조께 예배하라. 나는 어머니께서 편히 계실 수 있게 준비를 한 다음 집을 떠나 30여일이 채 못되었을 때 황매에 다다라 오조께 예배하니 오조께서 물었느니라. 너는 어느 지방 사람이며 무엇을 구하고자 하느냐? 저는 영남의 신주에 사는 백성입니다. 멀리 와서 스님께 예배드림은 오직 부처됨을 구할 뿐 다른 것을 구하고자 함이 아니옵니다. 네가 영남 사람이면 남쪽 오랑캐인데 어떻게 감히 부처가 되겠다는 것이냐? 오조의 말씀에 나는 대답하였느니라. 사람에게는 비록 남과 북이 있지만 불성에는 본래 남북이 없으며 오랑캐의 몸은 스님의 몸과 같지 않사오나 불성에 어찌 차별이 있으리까? 오조께서 다시 말씀을 하고자 하시다가 대중들이 좌우에 있음을 보고 대중을 따라 일이나 하라 이르시기에 거듭 여쭈었느니라.
혜능이 스님께 아뢰옵니다. 제자는 스스로의 마음이 항상 지혜를 내어 자성을 여의지 않는 것이 곧 복전이라 하옵는데 다시 어떠한 일을 하라 하시옵니까? 이 오랑캐의 근성이 너무 날카롭구나. 더 말하지 말고 방앗간으로 가거라. 내가 오조 앞에서 물러나와 후원에 이르니 한 행자가 나무를 하고 방아를 찧는 일을 시켰느니라. 그로부터 8달 남짓이 지난 어느 날 오조께서 오시어 이르셨느니라. 내 너의 견해가 쓸만하다고 여겼으나 악한 사람들이 해칠까 염려하여 너와 더불어 이야기를 하지 않고 있다는 것을 아느냐. 제자 또한 스님의 뜻을 짐작하기에 감히 스님 계신 당 앞에 가지도 않고 사람들이 알아차리지도 못하게 하고 있나이다. 하루는 오조께서 모든 문인들을 모은 다음 이르셨느니라. 내 너희에게 설하리라. 세상 사람에게는 생사의 일이 가장 크건만 너희는 종일토록 복전만 구하고 생사고해에서 벗어날 생각을 않는구나. 자성을 알지 못하는데 복으로 생사를 어떻게 벗어나랴. 너희는 스스로의 지혜를 살펴 자기의 본심인 반야의 성품으로 게송 하나씩을 지어서 나에게 가져오너라. 만약 대의를 깨친 사람이 있으면 법의와 법을 전하여 제6대조로 삼으리라. 지체하지 말고 화급히 거행하라. 생각으로 헤아리면 곧 어긋난다. 견성한 사람은 모름지기 말이 떨어지자마자 보나니 이와 같은 이는 칼을 휘두르며 싸우는 적진 속에서도 능히 볼 수 있느니라. 지시를 바꿔 물러나온 대중들은 대화를 나누었느니라. 우리는 모름지기 마음을 증득하지 못하였다. 힘써 게송을 지어 화상께 바친들 무슨 이익이 있으랴. 상좌이신 신수가 현재 교수사로 계시니 반드시 그 분이 법을 얻을 것이다. 우리가 무엇하러 공연히 게송을 지을 것인가. 이러한 대화 끝에 대중은 모든 생각을 쉬고 말했느니라. 우리는 앞으로 신수대사를 의지하게 될 것이다. 어찌 번거로이 게송을 지으리. 이에 신수는 생각하였느니라. 모든 대중이 게송을 짓지 않는 까닭은 내가 저들의 교수사이기 때문이니 내가 게송을 지어 화상께 바칠 수 밖에 없다. 그리고 내가 게송을 바치지 않는다면 화상께서 어떻게 내 마음속 견해의 깊고 얕음을 아시랴. 만약 내가 게송을 바치려는 뜻이 법을 구하는 데 있다면 옳은 일이나 조사의 자리를 구하는 데 있다면 옳지 않은 일이니 범부의 마음으로 성인의 자리를 빼앗으려는 것과 어찌 다르겠는가. 그렇다고 게송을 바치지 않으면 마침내 법을 얻지 못할 것이니 참으로 어렵고 또 어렵구나. 오조당 앞에는 3칸의 복도벽이 있는데 마침 화공이 노진을 시켜 능가 경변 상도와 오조 혈맥도를 그리게 하여 대대로 공양하게 하려 할 때였다.
신수는 게송을 지어 화상께 바치고자 여러 차례 오조당 앞까지 갔으나 마음이 어지럽고 온몸에 땀이 흘러 바치지를 못하고 되돌아왔느니라. 이러기를 전후 4일 동안 13차례나 오고 갔으나 게송을 바치지 못하다가 드디어 결심을 하였느니라. 이럴 것이 아니다. 복도벽에 게송을 써놓으면 화상께서 보시게 될 것이다. 만약 화상께서 좋다고 하시면 곧 나아가 예배드리고 내가 지었음을 말씀드리리라. 만약 마땅하지 못하다고 이르시면 산중에서 수년 동안 남의 예배만 받은 것일 뿐 무슨 도를 닦았다 하리. 신수는 그날 밤 삼경에 아무도 없는 틈을 타서 스스로 등을 들고 복도 남쪽 벽에 자기 마음의 견해를 나타내는 게송을 썼느니라. 몸은 바로 보리의 나무요 마음은 명경대와 같도다. 때때로 부지런히 털고 닦아 티끌이 묻지 않게 하라. 신수는 게송을 쓰기 바쁘게 방으로 돌아왔는데 어느 누구도 알지 못하였다. 신수는 다시 생각을 하였느니라. 날이 밝아 오주께서 게송을 보고 기뻐하시면 내가 법과 더불어 인연이 있음이요 그렇지 못하다면 스스로가 미혹하고 숙세의 업장이 두터워서 법을 얻지 못함이리니 성인의 뜻을 짐작할 수 없거나 이렇게 방에서 이것저것을 생각하며 불안하게 앉았다 누웠다 하는 동안의 시각은 오경에 이르렀느니라. 그러나 오조께서는 이미 신수가 자성을 보지 못하여 아직 문 안에 들어서지 못했음을 알고 계셨느니라. 날이 밝자 오조께서는 그림을 그리게 하고자 화공 노진을 불러 함께 남쪽 복도로 갔다가 신수의 게송을 발견하고 노진에게 이르셨느니라. 그림을 그릴 필요가 없을 듯하구나 먼 길을 오게 하여 너만 수고롭게 하였다. 경에 이르기를 물은 모양 있는 바가 모두 허망하다 하였으니 오직 이 게송만을 남겨두어 사람들로 하여금 외우고 지니게 하리라. 이 게송에 의지하여 닦으면 악도에 떨어지지 않을 뿐 더러 큰 이익이 있느니라. 그리고 문인들로 하여금 게송 앞에 향을 피고 예경하게 하고 또 이르셨느니라. 이 게송을 외우면 견성할 수 있다. 문인들이 게송을 외우며 모두 훌륭하다고 찬탄하였는데 오조께서는 그날 삼경의 신수를 당으로 불러 물었느니라. 저 게송을 네가 지었느냐? 예, 틀림없이 이 신수가 지었으나 감히 조사의 자리를 망령되이 구하고자 하는 것은 아니오니 화상께서는 자비로 살펴주소서. 제자에게 작은 지혜라도 있나이까? 조사께서 이르셨느니라. 네가 게송을 이와 같이 지은 것은 아직 본성을 보지 못한 때문이다. 다만 문 앞까지 이르렀을 뿐 문 안으로 들어오지는 못하였나니 이와 같은 견해로 무상보리를 찾으려 한다면 마침내 얻지 못할 것이다. 무상보리는 모름지기 말이 떨어지자마자 자기 본심을 알아서 자기의 본성이 불생불멸임을 보고 <clears throat> 어느 때든지 생각들이 만법과 막힘이 없음을 스스로 볼 수 있어야 하느니라. 곧 하나가 참됨이 일체의 참됨이여 모든 경계가 스스로 한결같나니 이 한결같은 마음이 바로 진실이니라. 만약 이와 같이 보게 되면 곧 무상보리의 자성이라 하느니라. 너는 돌아가서 하루 이틀 더 생각한 다음에 다시 게송을 지어 나에게 가져오너라. 너의 게송이 문 안으로 들어선 이의 것이라면 법의와 법을 너에게 주리라. 신수는 예배하고 나와서나 수일이 지나도록 게송을 짓지 못하였다. 오히려 심중이 혼란하고 심사가 불안하여 마치 꿈을 꾸고 있는 듯 하였으며 앉으나서나 편하지 않았느니라. <clears throat> 다시 이틀이 지났을 때 한 동자가 방앗간 옆을 지나가며 신수의 게송을 외웠느니라. 나는 한번 듣고 아직 본성을 보지 못한 게송임을 알았으니 비록 조사의 가르침을 받지는 못하였으나 대의는 이미 짐작하고 있었다. 마침내 나는 동자에게 물었느니라. 지금 외우는 것이 무슨 게송이요? 이 오랑캐요, 아직도 모르십니까? 대사께서 세상 사람에게는 생사의 일이 크다. 법의와 법을 전하고자 하니 문인들은 게송을 지어 오너라. 만일 대의를 깨쳤으면 곧 법의와 법을 전하여 제6조로 삼으리라 하셨습니다. 이에 신수 상자가 남쪽 복도벽 위에 이 무상게를 써 놓았지요. 대사께서는 사람들에게 모두 이 게송을 외워라. 이 게송에 의자에 닦으면 악도에 떨어짐을 면한다고 하셨습니다. 내가 말하였도다. 나도 그 게송을 외워 내 생의 인연을 맺고 함께 불국토에 나고자 합니다. 동자승이여, 내가 이 방아를 찌은 지 8개월이 넘었건만 아직까지 조사당 앞에 가보지를 못하여서 청컨대 스님이 그 게송 있는 곳으로 인도하여 주시면 나도 예배를 드리리다. 동자가 나를 게송 앞으로 인도하여 예배하게 하기에 다시 부탁을 하였느니라. 나는 문자를 알지 못합니다. 스님이 읽어주십시오. 때마침 강주에서 별가 벼슬을 하는 이가 와 있었는데 성은 장씨요 이름은 일용이라 하였다. 그가 큰 소리로 읽어주기에 다 듣고 나서 청했느니라. 저도 게송을 짓고자 합니다. 바라옵건대 별가께서 써 주시겠습니까? 오랑캐인 그대가 게송을 짓겠다니 이 또한 드문 일이로다. 나는 별가에게 말했느니라. 무상보리를 배우고자 할진대는 조학자를 업신여겨서는 안됩니다. 아주 낮은 이에게도 아주 높은 지혜가 있고 아주 높은 이도 지혜롭지 못할 수가 있습니다. 사람을 업신여기는 것은 한량없고 가없는 죄가 됩니다. 이에 별가가 말하였다. 그대는 게송을 외우시오. 내 그대를 위해서 드리리다. 그대가 법을 얻게 되면 먼저 나부터 제도하여 주시오. 이 말 잊지 마시구려. 나는 게송을 읊었느니라.
보리에는 본래 나무가 없고 밝은 거울 또한 받침대가 없네. 본래부터 한 물건도 없거늘 어디에서 티끌이 일어날 건가. 이 게송을 써서 마치자 대중들 모두가 놀라고 감탄하고 의아해하면서 서로 말했느니라. 기이하도다. 겉모습만으로는 사람을 알 수 없거나 어찌 우리가 오랫동안 저 육신보살을 부렸던고. 오조께서는 모든 대중이 놀라고 괴이하게 여기는 것을 보시고 사람들이 해칠까 염려하여 게송을 신발로 문질러 지어버리고는 이러셨느니라. 이 또한 견성하지 못한 게송이다. 이에 대중들이 비로소 의심을 쉬었느니라. 이튿날 오조께서 남몰래 방앗간에 이르러 등에 돌을 지고 방아를 찧고 있는 나를 보고 말씀하셨느니라. 도를 구하는 사람이 법을 위해 몸을 잊으면 마땅히 이와 같아야 하느니라. 그래 쌀은 다 찧었느냐? 예, 쌀은 다 찧었습니다만 아직 체질은 하지 못하였나이다. 그때 오조께서는 주장자로 방아를 세 번 치고 나가셨으며 나는 곧 조사의 뜻을 알고 삼경의 조사당으로 들어갔느니라. 오조께서는 가사로 주위를 가려 사람들이 보지 못하게 하고 금강경을 설하여 주셨는데 마땅히 머무른 바 없이 그 마음을 낼지니라 라는 구절에 이르렀을 때 일체만법이 자성을 여의지 않았음을 대오하고 마침내 오조께 말씀드렸느니라. 자성이 본래 청정함을 어찌 기대하였으리. 자성이 본래 생멸 않음을 어찌 기대하였으리. 자성이 본래 구족됨을 어찌 기대하였으리. 자성이 본래 동요 없음을 어찌 기대하였으리. 자성이 능히 만법을 냄을 어찌 기대하였으리. 오조께서는 본성을 깨달았음을 아시고 곧 장부요 천인사요 불이라 하셨도다. 이렇게 삼경의 법을 받으니 아무도 알지를 못하였는데 오조께서 돈교와 의발을 전해주며 이르셨느니라. 그대를 제6대조로 삼으니 스스로 잘 호념하여 널리 중생을 제도하고 미래에까지 유포하여 끊어짐이 없게 하라. 나의 게송을 들어라. 유정이 와서 종자를 심으면 인의 땅에 도리어 과가 생기나 무정은 이미 종자가 없는지라 성품도 없고 생겨남도 없느니라. 오주께서는 다시 이르셨느니라. 옛날 달마대사께서 처음 이 땅에 오셨을 때에는 사람들이 믿지 못하였으므로 이 가사를 전하는 것으로 믿음의 체를 삼아 대대로 서로 이어왔지만 법이란 곧 마음에서 마음으로 전하여 누구나 스스로 깨닫고 스스로 알게 하는 것이니라.
예로부터 이전 부처님께서 다음 부처님으로 오직 이 본체를 전하였고 조사와 조사가 서로 은밀히 부촉한 것도 바로 이 본심이니라. 법의는 다툼의 신마리가 되다니 너에게서 고치고 앞으로는 전하지 말라. 만약 이 옷을 전하게 되면 목숨이 실에 매달린 것과 같게 되리라. 이제 어서 빨리 떠나거라. 사람들이 너를 해칠까 두렵구나. 어느 곳을 향하여 가오리까? 회를 만나면 머물고 회를 만나면 숨도록 하여라. 나는 삼경의 의발을 받아들고 여쭈었느니라. 제자는 본래 남중이라 이곳의 산길을 알지 못합니다. 어떻게 하면 강이 있는 곳으로 갈 수 있나이까? 너는 걱정할 것 없다. 내가 너를 전송하리라. 오조와 함께 곧바로 국양역으로 나아가자 때마침 배가 한 척 있었으며 오조께서는 나에게 배에 오르라 하시고는 친히 노를 잡고 저으셨느니라. 청하오니 화상께서는 앉으십시오. 제자가 노를 젓는 것이 합당하옵니다. 내가 너를 건네주는 것이 합당하니라. 미혹할 때는 스승님께서 건네주시려니와 깨친 다음에는 스스로 건네야 하옵니다. 건넌다는 말은 하나이나 쓰이는 곳은 같지가 않습니다. 혜능은 변방에서 태어나 말조차 바르게 못하였는데 스승님의 법을 받고 이미 깨쳤사오니 다만 자성으로 스스로 건너는 것이 맞을 것이옵니다. 오조께서 이르셨느니라. 그렇도다. 그러하도다. 이후로 불법이 너로 인해 크게 유행하리라. 네가 가고 3년 뒤에 나는 세상을 떠날 것이다. 이제 잘 가거라. 힘써 남쪽으로 향하되 속히 설하려 하지 말아라. 법난이 일어나리라. 나는 오조께 하직하고 발길을 남쪽으로 돌려 2달 반 만에 대유령에 이르렀고 되돌아가신 오조께서 며칠 동안 법당에 오르시지 않자 대중이 의심하여 여쭈었느니라. 화상이시여 어디가 편찮으십니까? 병은 없다. 법이야 법이 남쪽으로 갔을 뿐이다. 누구에게 전수하셨나이까? 능한 자가 얻었느니라. 대중은 곧 알아차리고 수백 명이 나를 뒤쫓았으니 모두가 의발을 뺏으려는 것이었느니라. 그 가운데 속성이 진이요 이름이 해명인 승려가 있었는데 사품 장군 출신으로 성질과 행동이 거칠고 사나웠다. 그는 힘을 다해 추적하여 다른 사람보다 먼저 나를 쫓아왔느니라. 나는 의발을 바위 위에 내려놓고 말하였다. 이 옷과 바로는 믿음의 표시이다. 어찌 힘으로 다툴까 보냐. 내가 숲을 속에 숨자 해명이 달려와 의발을 집으려 하였으나 움직이질 않았으므로 소리쳤느니라. 행자시여 행자시여, 저는 법을 위해 왔을 뿐 의발 때문에 온 것이 아닙니다. 내가 바위 위로 나와 앉자 해명이 예를 갖추고 말했느니라. 바라옵건대 행자시여 저를 위해 법을 설하여 주소서. 그대가 정령 법을 위해 왔다면 이제 모든 인연을 다시요 한 생각도 내지 마십시오. 내 그대를 위해 설하리라.
그리고 한참을 묵묵히 있다가 혜명에게 말하였느니라. 선도 생각하지 말고 악도 생각하지 말라. 바로 이러한 때에 어떤 것이 혜명상좌의 본래 면목인고. 혜명이 이 말끝에 대오하였고 다시 물었느니라. 위로부터 전래된 은밀한 말씀과 은밀한 뜻 외에 다른 비밀스러운 뜻이 있습니까? 그대에게 말한 것은 비밀이 아닙니다. 그대가 만약 반조를 하면 비밀은 그대 곁에 있습니다. 혜명이 말했느니라. 혜명이 비록 황매산에 있었으나 실로 자기 면목을 살피지 못하였는데 지금 가르침을 받고 보니 사람이 물을 마셔보고 차고 더움을 스스로 아는 것과 같습니다. 이제부터 행자님은 이 혜명의 스승이십니다. 그대가 그렇게 생각할지라도 나와 그대는 다 함께 오조이신 황매를 스승으로 삼아야 하오. 스스로 자호지하시오. 혜명은 또 물었느니라. 금후에 혜명은 어느 곳을 향해 가오리까? 원을 만나거든 멈추고 몽을 만나면 머물도록 하시오. 혜명이 절을 하고 대유령 아래로 돌아가 뒤쫓는 사람들에게 말했느니라. 높은 봉우리 밑에까지 가보았으나 종적이 없으니 다른 길로 쫓아가는 것이 좋겠어. 무리들이 그럽시다 하고 돌아섰느니라. 나는 그 뒤 조계에 이르렀는데 다시 악인들에게 쫓겨 사회현으로 가서 사냥하는 무리들 속으로 피난을 하였느니라. 이곳에서 무려 15년을 지내면서 사냥꾼들에게 때때로 법을 설하였으며 사냥꾼들이 그물을 지키라고 할 때마다 늘 살아있는 짐승들을 놓아주었다. 그리고 밥 먹을 때는 항상 채소를 고기 삶는 소 한쪽에 넣어 익혀 먹었는데 혹 누가 물으면 나는 다만 고기 곁에 채소만 먹는다고 대답했노라. 하루는 또렷이 생각하였느니라. 이제 마땅히 법을 펼 때가 되었다. 더 이상 숨어 있을 것이 아니다. 드디어 산에서 내려와 광주 법성사에 이르렀더니 마침 인종법사가 열반경을 강의하고 있었느니라. 그때 바람이 불어 깃발이 펄럭이는 것을 보고 한 승려가 말했느니라. 바람이 움직인다. 다른 승려가 말했느니라. 깃발이 움직인다. 두 승려의 논쟁이 끝없이 계속되기에 내가 나서서 말하였느니라. 바람이 움직이는 것도 아니요 깃발이 움직이는 것도 아닙니다. 어진이여 마음이 움직인 것입니다. 모여있던 대중들이 모두 놀라워하였고 인종법사는 나를 상석으로 모셔서 깊은 뜻을 묻고 답을 구하였는데 나의 답이 간략하되 이치에 합당하고 문자에 매이지 않는 것을 보고 물었느니라. 행자님은 보통 분이 아니십니다. 오래전부터 황매의 의발과 법이 남쪽으로 내려왔다는 말을 들었는데 행자님이 그분 아니십니까? 내가 그렇다고 하자 인종은 제자의 예를 갖추고 절을 하면서 전해져 온 의발을 대중들에게 보여주기를 청하고 다시 물었느니라.
황매께서 부처하신 가르침은 어떠한 것이었습니까? 가르침이 없습니다. 오로지 견성반을 논할 뿐 선정과 해탈은 논하지 않습니다. 왜 선정과 해탈을 논하지 않습니까? 두 가지 법이 되기 때문이니 이는 불법이 아닙니다. 불법은 불이의 법입니다. 인종이 다시 물었느니라. 어떤 것이 불법의 불이의 법이 있고 법사께서 열반경을 강설할 때 불성을 밝게 보는 것이 불법의 불이법입니다. 저 열반경에서 고귀덕 왕보살이 부처님께 여쭈었습니다. 사중금계를 범한 이와 오욕죄를 지은 이와 일천죄 등은 선근과 불성이 끊어졌나이까 끊어지지 않았나이까? 부처님께서 이르셨습니다. 선근에 두 가지가 있으니 하나는 영원하며 다른 하나는 무상인데 불성은 상도 무상도 아니요 끊임없이 이어지기 때문에 불이라 하느니라. 또 하나는 선이요 또 하나는 불선인데 불성은 선도 아니요 불선도 아니므로 불이라 하느니라. 오원과 더불어 18계를 범부는 둘로 보지만 지혜로운 이는 그 본성이 둘이 없음을 요달하나니 둘이 없는 본성이 곧 불성입니다. 인종은 나의 말을 듣고 환희하여 합장하고 말하였느니라. 제가 경을 강의하는 것은 마치 깨어진 기와장과 같고 어진이의 뜻은 오히려 진금과 같나이다. 이어 인종은 나로 하여금 머리를 깎게 하고 나를 스승으로 섬기기를 원하였으므로 나는 마침내 보리수 아래에서 동산의 법문을 열게 되었느니라. 내가 동산의 법을 얻은 뒤 갖은 신고를 받아 목숨이 마치 신랄 같았는데 오늘 위자사와 관료들 비구비구니 도인 속인들과 더불어 모임을 함께 하게 되었으니 이것이 어찌 누구의 인연이 아니리요. 또한 과거생 중에 여러 부처님께 공양하고 함께 선근을 심었으므로 이제 등교의 법을 들어 깨우칠 수 있는 인을 얻게 된 것이니라. 이 가르침은 앞서의 성인들이 전하신 바여 결코 이 혜능 스스로의 지혜가 아니니라. 옛 성인의 가르침을 듣기를 원하는 이는 각기 마음을 깨끗이 하여 자세히 듣고 스스로의 의심을 제거하라. 선대의 성인들과 다름이 없게 되리라. 대사께서 다시 대중들에게 이르셨다. 선지식이여, 보리 반야의 지혜는 세상 사람이 본래 스스로 가지고 있는 것인데 오직 마음이 미혹하여 스스로 깨닫지 못하나니 무름지기 대선지식의 인도함에 의지하여 견성을 하여야 하느니라. 마땅히 알아라. 어리석은 이와 슬기로운 이의 불성은 본래 차별이 없느니라.
다만 미함과 깨달음이 같지 않기 때문에 어리석음과 슬기로움이 있는 것이다. 내 이제 마하반야 바라밀법을 설하여 그대들로 하여금 지혜를 얻게 하리니 지극한 마음으로 자세히 들어라. 그대들 위해 설하리라. 선지식이여, 세상 사람이 종일토록 반야를 외우면서도 자성반야를 알지 못하는 것은 말로써 음식 이야기를 하여도 배가 부를 수 없는 것과 같나니 입으로만 공을 말하면 만겁을 경과하여도 견성하지 못하고 마침내 이익이 없느니라. 선지식이여, 마하반야 바라밀은 범어이니 이곳 말로는 대지혜로 피안에 이른다 이니라. 이는 당연히 마음으로 행하는 것이요 입으로 외우는 데 있는 것이 아니니 입으로만 외우고 마음으로 행하지 않으면 헛개비와 같고 꼭두각시 같고 이슬과 같고 번개와 같으며 입으로 외우고 마음으로 행하면 곧바로 마음과 입이 서로 응하느니라. 본성 이것이 부처이니 본성을 떠나서는 달리 부처가 없느니라. 어찌하여 마하라고 하였는가? 마하는 대이다. 심량의 광대함이 마치 허공과 같아서 끝이 없을 뿐 아니라 모나거나 둥글거나 크고 작음이 없으며 푸르지도 누르지도 붉지도 희지도 않으며 위아래도 없고 길고 짧음도 없으며 성냄도 기뻐함도 없고 옳고 그름도 없고 착하고 악한 것도 없으며 머리도 꼬리도 없나니 모든 부처님의 불국토 또한 이 허공과 같으니라. 세인들의 묘한 본성도 본래 공하여 한 법도 가히 얻을 수 없으며 자성도 진공이어서 가히 한 법도 얻을 수 없느니라. 선지식이여, 나의 공에 대한 설법을 듣고 공에 대하여 집착하지 말라. 가장 하지 말 것은 공에 대한 집착이니 만약 마음 비우고 고요히 앉기만 하면 곧 무기공에 떨어지느니라. 선지식이여, 세계의 허공이 능히 만물의 빛깔과 형상을 감싸고 있나니 해와 달과 별, 산과 강과 대지, 샘물과 개울물, 초목과 숲, 나쁜 이와 좋은 이, 착한 법과 악한 법, 천당과 지옥, 큰 바다와 수미산 등이 모두 허공 가운데 있듯이 세상 사람들의 공한 본성 또한 그와 같으니라. 선지식이여, 자성이 능히 모든 것을 감싸고 있으므로 크다고 하나니 만법은 사람의 본성 가운데 있느니라. 만약 사람들이 선이나 악을 대할 때 어느 것도 취하거나 버리지 않고 또한 물들거나 집착하지 아니하여 마음이 마치 허공과 같게 되면 이를 이름하여 크다고 하고 마하라 하느니라. 선지식이여, 미한 사람은 입으로만 말하고 슬기로운 사람은 마음으로 행하느니라. 또한 미한 사람은 마음을 비우고 고요히 앉아 아무것도 생각하지 않는 것을 대라 일컫나니 이러한 무리와는 대화를 하지 말라. 사견에 빠지게 된다. 선지식이여, 심량은 넓고 커서 법계에 두루하나니 작용을 하면 또렷이 밝고도 분명하도다. 또한 응용을 하면 문득 일체를 알아서 일체가 곧 하나요 하나가 곧 일체이며 가거움이 자유롭고 마음의 본체에 막힘이 없나니 이것이 바로 반야이니라. 선지식이여, 일체의 반야지는 모두가 자성에서 생겨나는 것이요 밖에서 들어오는 것이 아니니 뜻을 그릇되이 쓰지 않으면 참된 본성을 스스로 쓴다고 하느니라. 하나가 참되면 일체가 참됨이니 마음으로 큰 일을 헤아리기만 할 뿐 작은 도도 행하지 않고 입으로 종일토록 공을 말하면서 마음으로 이 행을 닦지 않는다면 이는 평범한 사람이 국왕이라고 자칭하여도 마침내 국왕이 되지 못함과 같나니 이러한 자는 나의 제자가 아니니라. 선지식이여, 어찌하여 반야라 하였는가? 반야를 여기 말로 하면 지혜이다. 어느 곳에서나 어느 때에나 생각이 어리석지 아니하여 항상 지혜로이 행하면 곧 반야행이니 한 생각 어리석으면 반야가 끊어짐이요 한 생각 슬기로우면 반야가 생함이니라. 세상 사람들은 어리석고 미혹하여 반야를 보지 못하면서 입으로만 반야를 말하고 마음속이 항상 어리석으면서도 늘 내가 반야를 닦는다고 말하며 생각 생각 공을 말하면서도 진공을 알지 못하느니라.